사실 이미 너무 유명한 맛집이죠. 원시다자 숯불 양다리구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세류본점은 건물도 이사하셨고 수원과 병점에 이미 직영점과 체인이 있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가게가 있습니다. 원시다자의 뜻이 궁금하여 여쭤보니 원시는 옛날, 원조 이런 뜻이고 다자는 몽골 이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양고기라는 게 몽골 쪽에서 넘어온 음식이라 원조 몽골 양다리 정도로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고 하십니다. 왜 본점이 아닌 봉담점을 소개하냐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화성 맛집 요청을 받고 화성식당 이쪽 저쪽 다녀보니 봉담이 신도시급으로 급격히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에 비해 맛집이라고 소개할 만한 게 개인적으로 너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본점을 소개해드리려 촬영했던 것도 파기하고 봉담점에 방문하여 이미 증명된 맛집이 봉담에 위치해 있다라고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가게 인테리어야 사실 어느 양꼬치집과 크게 차이나는 건 없습니다. 특이한 건 기본찬으로 목이버섯을 주시는데 저놈 저게 아주 괜찮은 반찬이자 술안주입니다. 쫄깃쫄깃한 목이버섯의 맛에 짭조름한 간장 그리고 심심한 맛에 카운터를 때려주는 겨자소스까지 밥을 같이 먹어도 좋고 술안주로도 아주 제격입니다. 제가 기존에 소개했던 인덕원 연길 램월드와는 조금 다른 시스템입니다. 램월드의 경우는 최소 네 시간 전 예약을 해서 내부까지 바짝 익혀 나오는 스타일이라면 원시다자의 경우는 도착 삼십 분 전에만 전화주시면 음식 먹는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처음 양다리가 나오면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썰어서 고기를 올려주시면서 어떻게 먹어야 맛있다라고 알려주십니다. 양고기는 소고기처럼 겉면만 익으면 먹어도 된다고 해주시고 삼겹살처럼 바짝 익혀 먹으면 많이 질겨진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양고기가 사실 고량주랑 최고 같은데 오늘은 삼 차까지 달려야 해서 일 차는 맥주로 가볍게 위장에 코팅만 해봅니다. 양고기 하나 올리고 목이버섯 간장 푹 찍어 먹어보면 요거 요거 또 별미입니다. 요건 안 잡숴보면 알 수가 없어. 원시다자 양다리는 특제 소스로 숙성을 시켜 양 특유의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고 설명해 주시는데 정말 저는 양 냄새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 아쉬운 건 양고기의 잡내 말고 양의 육향도 느끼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 좋게 포장을 해도 다리살입니다. 돼지고기는 전지 후지라고 부르는 다리살. 그래서 기름기가 많지 않고 담백하고 조금만 익어도 퍽퍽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양고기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면 사장님께서 양다리를 가져가서 뼈와 분리해서 가져다 주십니다. 뭐 뼈에 붙어 있다고 더 특별한 맛이나 이런 건 없었고 양다리를 먹고 있으면 양곰탕을 제공해 주시는데 양다리 뼈로 우려낸 사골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맛은 저희가 아는 그 소뼈 사골국과 다를 게 없습니다. 이 집 추천 메뉴 향라새우. 양꼬치집이 정말 많은 편인데 요리류가 많은 가게는 찾기 쉽지가 않고 특히 마라탕이나 마라샹궈는 많이 판매하시는데 향라새우는 찾기 쉽지가 않습니다. 향라새우가 생소하거나 어려운 분들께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향라새우는 대하라고 불리는 흰다리 새우에다가 홍고추 그리고 가게들마다 본인들의 레시피를 섞어 볶아 나오는 메뉴입니다. 향라새우의 포인트는 이 홍고추, 향취고추라고 불리는 녀석입니다. 잘 튀겨져 나와 머리까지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새우튀김과 전혀 맵지 않고 씹는 식감까지 있는 김부각 같은 홍고추, 땅콩이 잔뜩 들어가 있어 고소하고 짭조름합니다. 거기에 보기와 다르게 맵지 않아서 양고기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과 같이 먹기 좋은 메뉴라고 생각합니다. 온면, 다른 지점은 맑은 온면을 제공해 주시고 매운 소스를 별도로 제공해 주시던데 봉담점은 애초에 빨간 온면이었습니다. 너무 맵지 않고 육고기의 느끼함을 내려줄 정도의 매콤함에 정말 육수가 시원해서 술 한 잔 더 생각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저는 이 집 마무리는 항상 온면으로 하고 있습니다. 밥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볶음밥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맛있었길 바라며 다음 주는 가능하면 수원 설렁탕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